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오늘은요, 새로운 조명과 함께 정말 빛나는 저의 피부로 함께 어, 여러분들 이홀 커리큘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
어, 네, 저번 업데이트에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오버홀 방지 프로그램이 나왔죠. 네, 바로 업그레이드 잠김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홀에서 삼 홀로 올라가려면은 이 홀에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뭐 정제소, 금광, 훈련소, 대포, 아처타워, 장벽 이십오 개를 만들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삼 홀, 다음 홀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친구들을 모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 두 개를 만들 수가 있고요. 금광 십 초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엘릭서 정제소도 십 초 정도 걸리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여러분들 군대에 들어가시면 훈련소를 하나 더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고요. 훈련소도 마찬가지로 십 초가 걸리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훈련소에서 보시면은 바바리안을 클릭을 했을 때 훈련 시간이 몇 초이죠? 네, 바로 이십 초입니다. 근데 훈련소가 하나가 더 만들어졌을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십 초로 절반이 줄어들게 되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하나를 더 만들게 되면 삼분의 일이 되고, 하나를 더 만든 최대 네 개를 만들게 되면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아처도 만들 수가 있게 되죠. 네, 아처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방어 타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타워 일 레벨짜리 대포 만드는데 십 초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장거리 공격하는 아처 타워도 만드는데, 아처 타워는 그래도 대신에 좀 장거리 공격이다 보니까 네, 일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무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조금 기다리시면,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어를 보시면 이제는 보시면 장벽 이십오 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벽은요, 여러분들이 이십오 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바로 즉시 건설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네, 바로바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당 오십 원인데 이십오 개를 만들면은 과연 다 만들 수 있을까요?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십오 개니까 뭐 금방 다 만들어지겠죠? 하나, 둘, 셋, 넷. 아, 네, 이렇게 이십오 개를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쯤에 여러분들께 이 장벽을 어떻게 해두면은 조금 더 방어에 용이한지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슝! 네, 새로운 장면 전환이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이 홀에서의 꿀팁, 어, 이 홀에서의 꿀팁이지만 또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약간 저홀, 낮은 홀이었을 때 꿀팁 같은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총 다섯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보았고요. 어, 첫 번째 내용은요, 여러분들 사실은 어, 저홀 분들, 낮은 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가장 큰 실수를 하는 부분이 바로 어, 무조건 금광, 정제소에서, 그다음에 고블린 마을을 통해서만 자원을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가장 음, 크게 실수하는 부분이죠. 그걸로만 통해서 자원을 얻으면요, 여러분들 진짜 늦게 늦게 여러분들 자원을 모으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원을 꼭 이 전투, 여러분들 공격 버튼을 클릭을 해서 상대방들의 자원들을 뺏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엘릭서 정제소나 금광이나 고블린 마을에서 수급하는 것보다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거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두 번째, 어, 낮은 홀에서의 가장 좋은 파밍은요, 여러분들 뭐 고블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사실은 바바리안과 아처를 사용하는 바처 조합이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처 조합이라고 하는데, 어, 바바리안이 조금 몸빵이 돼요. 그래서 몸빵을 먼저 내세우고 뒤에 아처가 원거리 딜러 공격 유닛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정제소, 금광이 꽉꽉 차여있는 그런 친구들을 집중 타겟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굳이 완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쓰리, 쓰리, 어, 쓰리별, 쓰리별인가? <laughs> 트리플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자원만 먹고 여러분들이 올릴 수 있을 그 자원, 재원, 자원만 여러분들이 아, 가지고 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파밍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오월까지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건물 시간에 업그레이드 시간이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분하게 여러분들 오월까지는 그냥 무과금이신 분들이나 그냥, 그냥 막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막 올려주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일월 커리큘럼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이 게임은 무조건 여러분들 막 열심히 한다고 해갖고 잘 되는 게임이에요. 막 엄청 잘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건물들이 어, 생산이 되고 유닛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실력 성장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어, 그러지 않고서는 여러분들 차분하게 이 게임을 아, 한번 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하고 또 시간 날 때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초반에 키워주시면은 금방 뭐 팔월, 구월까지는 금방 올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다섯 번째는요, 배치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은 이 홀이다 보니까 낮은 홀에서는 <laughs> 배치를 어떻게 하든 간에 상관없어요. 사실은 진짜로 완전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배치를 조금 해야겠다, 방타를 조금 방어해야겠다, 나는 방어를 잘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어, 방어타워 그 주변에 벽을 조금 이렇게 세워두시면은 뭐 자이언트들이 왔을 때 조금 이렇게 돌아서 가게끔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 자이언트들이 벽을 부시고 돌아오게끔 여러분들이 배치를 해 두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방어가 쉽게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배치를 해두면은 어, 된다, 그런 의미예요.
지금 저는 뭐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놨지만 어 뭐 그냥 하나를 완전히 벽으로 둥그렇게 해놓고 또 하나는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게 해놓고, 제가 지금은 어 대포 하나를 밖에다가 두었잖아요. 대포를 밖에다가 둔 이유는요, 안에 자이언트가 들어와서 이걸 파괴한 다음에 뭐 다시 돌아서 밖으로 나가게 한다거나 아니면 벽을 치면서 시간을 오래 delay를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뭐 이런 정도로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오, 이 홀 배치 어, 하시는데 전혀 <laughs> 지장 없을 거고, 사실은 이 홀, 오 홀, 삼 홀, 사 홀까지 키우는데 일주일이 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 홀에서는요, 여러분들이 훈련소에서 뽑을 수 있는 유닛이 바로 바바리안 아처, 자이언트 고블린까지 여러분들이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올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최대 용량, 골드나 엘릭서의 최대 용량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마을회관에서 여러분들의 최대 저장 공간이 네, 육천으로 되어 있고 마을회관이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로 엘릭서와 골드를 보관할 수 있는 양은 칠천 골드, 칠천 엘릭서 정도가 네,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엘릭서 정제소와 금광을요 사 레벨까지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고, 이 친구들은 시간당 팔백의 골드와 엘릭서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엘릭서 저장소는 삼 레벨까지 여러분들 올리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방어타워 레벨은요, 여러분들이 이 홀이잖아요. 이 홀인데 아처타워는 이 레벨까지, 그 다음에 대포 이 두 개들은 네, 삼 레벨까지 올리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할 게 아니라 네, 그, 거기까지밖에 못 올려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유-, 중요한 거, 어, 방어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 공격, 공격이 정말 이 클래시 오브 클랜에는 정말 중요해요. 파밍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홀에서 가장, 어, 많이 뽑을 수 있는 유닛의 양은 네, 삼십. 집합소, 인구수 삼십까지 만들 수가 있고, 또 이제 삼 홀이 되면은 집합소를 하나 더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삼 홀은 더 재밌게 됩니다. 어, 사실은 뭐 두 번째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꿀팁 같은 거에서 또 말씀드렸겠지만 정말, 어, 예, 홀이 낮은 홀에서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막 엄청 신경 쓰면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 한 육 홀, 오 홀까지는 그냥 막 올리세요. 그냥 막 올려도 상관없고요. 육 홀에서부터 여러분들에게 제가 커리큘럼 정말, 어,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번에 제가 제작한 이월 커리큘럼에 대한 영상들이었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굿바이.
We are free to believe we will love and let love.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 onto her phone. Phone.